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브라함은 자기 몸이 죽은 자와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과 같았지만 그들을 다시 살리셔서 이삭을 낳게 하셨던 부활의 하나님을 믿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삭이 번제로 바쳐져 죽더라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것을 믿는 부활의 믿음이 그에게 있었던 거예요. 놀랍죠? 우리 앞에 어떤 시험이 오고 그 시험은 고난이란 이름으로 우리를 불안하게 하고 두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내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처럼 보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 시험은 너는 이제 끝났다, 너는 곧 죽는다, 너는 더 이상 소망이 없다라고 우리를 공포에 떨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의 믿음은요, 죽음의 위협 두렵지 않아요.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바치려 할 때 그랬습니다. 소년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서 있었을 때 그랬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실 때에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부활의 믿음은요, 죽음의 공포조차 다 돌파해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러시아의 이 침공에 맞서 결사항전을 하고 있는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지금 그 어떤 설교자의 말보다 묵직하게 세상에 감동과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그와 우크라이나는 절대적인 강자인 러시아에 맨몸으로 맞서는 소년 다윗과 같은 상황입니다. 며칠 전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이 영국 하원에 도움을 요청하는 화상연설을 했었는데, 그는 영국의 대문호인 셰익스피어의 말을 인용하면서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To be or not to be, that is the question. 그 말을 인용하면서 우크라이나는 분명히 자유롭게 to be, 우리는 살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젤렌스키와 우크라이나 백성들은 죽음이라는 걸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거인 골리앗인 러시아와 싸우고 있습니다. 죽느냐 사느냐라는 생각을 하면 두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죽음의 위기를 벗어나 나는 반드시 승리할 것이고 나는 반드시 살아날 것이라는 믿음은요, 모든 두려움을 돌파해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의 믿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골리앗을 이긴 소년 다윗이 쓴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말씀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어떤 시험과 고난이 왔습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고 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 죽음의 그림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생명의 주님, 부활의 주님께서 나와 여전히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난 이 죽음의 골짜기를 지나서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하나님의 놀라운 인도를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